안녕하세요. 해나루터 이상철입니다. 오늘은 제가 밭이 가에 조금 남아 있어서 여기다가 쪽파를 늦게라도 심으려고요. 쪽파를 좀 심어 보려고 하는데 이제 이렇게 세면대로 한 2개 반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2개 반 정도면 한 8, 9, 8kg, 9kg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다가 쪽파를 심으면서 갑자기 생각이 나서 여러분들 쪽파 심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쪽파는 원래 심으면은 중부지방 같은 경우 8월 말에서 9월 초에 심습니다. 8월 말에서 9월 초에 심는데요. 이렇게 쪽파를 보면은 밑에 뿌리가 보이죠? 요 뿌리는 바짝 잘라줘야 돼요. 그리고 요 위에는 손으로 잡아 당기듯이 뜯어주기만 하고요. 잘라주지 마세요. 잘라준다고 하는데 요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쪽파를 심었을 때 밭에서 이제 심어서 날 때 위로 짝이 올라오면서 길게 자라죠. 요 쪽파 위에 끝에 이 그 뭐라 할까요? 이게 늙은 껍질이 쪽파를 붙잡아주는 역할을 할 겁니다. 그래서 쪽파가 꺾여 쓰러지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위에 길게 남기지 말고 손으로 잡아 뜯는 정도로 끝내주고요. 밑에는 깨끗이 해주시고 이렇게 심어야 되고 소독을 꼭 해주세요. 이제 비누람으로 해서 한 두어 시간 정도 잠가 놨다가 꺼내서 소독을 해 주신 다음에 심으시고, 이렇게 풀 관리를 위해서, 여기가 풀이 저는 많이 났던 곳이어서 풀 관리를 위해서 비닐을 덮고 여기다가 쪽파를 심을 거예요. 쪽파를 심는데 1차 쪽파를 심어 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토양살충제를 뿌려 놓을 거예요. 위에로. 속에다가 이제 퇴비 거름 같은 거는 많이 해주고 이 위에다가 심은 다음에 토양살충제를 넣어줄 거예요. 토양살충제는 저는 요거를 준비했습니다. 요거를 준비해서 뿌려줄 거고요. 요걸 다 뿌리는 건 아니에요. 요거 한 봉지가 한 100평, 150평 정도 뿌리는데 요거를 여기 한 열대 평, 열서너 평에다가 뿌려줄 거예요. 여기 뿌려줄 거고, 심을 때는 요 쪽이 보이죠? 쪽이 보이는데 보통 8월 말에서 9월 초에 심으면은 요 쪽 하나에서 3번 분할을 해요. 크면서 이제 김장 때 수확을 하겠죠. 3번 분할을 하는데 지금 심으면 3번까지는 어려워요. 2번 정도 분할을 한다 해서 저는 지금 요 크게 보이는 요 속에 지금 두 쪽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까지 세 쪽이 되는데 요거를 이렇게 심어 줄 거예요. 이렇게 심어주면 두 번 분할을 해도 쪽파 포기가 좀 어지간히 커질 것 같아서 두 번 분할하는 거 세 번 분할하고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있죠. 이렇게 해서 요거를 심어 줄 거예요. 두 번만 분할을 해서 수확을 한다 생각을 하고요. 또 남으면은 내년에 종자를 쓰려고 하는데, 보통 종자를 보면은요, 우리가 종자를 선택할 때 여기 보세요. 쪽파 종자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요것처럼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야무지면은 아, 쪽파 종자가 좋다 하는데 요거는 좋은 게 아니고요. 원래는 쪽파 종자로는 이렇게 좀 가늘고 여기에 길쭉길쭉하게 두 쪽이 이렇게 두 쪽이 보이죠? 이렇게 쪽이 가늘고 길고 단단하고 야무지면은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두 쪽이 들어간다, 요 속에 있는 한쪽 두 쪽, 요 두 쪽이 들어간다 하게 심어주면은 8월 말에서 9월 초에 심으면은 두 번, 세 번 분할을 하면서 포기가 좋아져요. 그리고 어떤 때 우리가 쪽파를 심어놓고 수확을 하려다 보면 아주 사실사실하고 사실행이라고 하죠. 가늘게 잘 안 저기 한 경우가 있는데, 요거는 쪽파가 다 썩어서 좀 안 좋은 거를 심을 때도 그렇지만은요, 쪽파를 너무 빨리 심으면은 8월 5일, 10일 이런 때 막 심어 놓으면은 쪽파가 사실사실하게 그냥 가늘게 올라와 버려요. 그리고 그때는 더우니까 빨리 자라버리고 쪽 이렇게 파가 좀 굵직굵직하지 않고 가늡니다. 그래서 좀 껍질 까서 먹기도 좋지 않고 그런데 일찍 심으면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심을 때는 8월 말에서 9월 초순에 심으면은 세 번 분할을 하면서 아주 잘 자란다는 거고요. 또 하나는 심을 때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심는 방법에서요, 이렇게 구멍이 있으면은 요 두 쪽을 저는 이제 분할 두 번을 생각해서 이렇게 두 쪽 있는 거 또 한쪽 있는 거에서 세 개를 심는데, 요거를 갖다 이렇게 눌러 줬어요. 그래서 조금 보이죠? 이렇게 보이게 심어 놓고 나중에 이제 다 심고 나서 토양살충제를 한번 위에 싹 뿌려주고 물을 한번 흠뻑 줄 거예요. 흠뻑 주고 나서 여기다가 풀 안 나는 약을 뿌려야 됩니다. 보통 스톰프를 해서 살짝 위로 뿌려주면은 여기서 싹은 올라와요. 요거 싹은. 근데 스톰프를 주면은 다른 풀이 나질 않아요. 그래서 심고 이틀 정도 있으면은요, 쪽파가 금방금방 싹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쪽파가 올라오는 중에 스톰프라는 약을 저는 조금 타가지고서 여기다 쫙 뿌려주면은 다른 풀이 자라나지를 않아요. 그리고 이제 미리 싹 텄던 것들은 조금씩 나오겠죠. 그거는 풀을 뽑아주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심어준 상태에서 물을 주고 놔두면은요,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까치가 와서 이걸 다 뽑아버려요. 다니면서 먹지는 않고 그냥 뽑아버려요. 그러면 다시 또 심고 또 심고 하게 되면은 층이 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거 참고해 주시고, 또 하나는 이렇게 심고 나서 이제 밤에는 이제 선선해지잖아요. 요때 부직포를 싹 덮어놔요. 심어놓고 제가 보기에 한 4일 정도 쭉 심어 놓으면은 일제히 또 그렇게 잘 올라올 것 같아요. 부직포를 덮어놓고 물 주고서 부직포를 한번 덮어놓는 겁니다. 그리고 밤도 보온도 되고 그래서 아주 잘 자라게 될 겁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제 자라면서 그 이제 해충들이라고 할까요? 해충들이 있죠. 그 고자리파리나 이런 잎을 갉아먹는 거, 이런 거를 방제를 해 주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이제 가을이 되면서 이슬이 많이 내리잖아요. 쪽파를 심고 이슬이 많이 내릴 때는 좀 이렇게 방비 같은 거 살짝 그런 걸 가지고 살짝 건드려서 이슬이 떨어지게 그렇게 해주시거나, 비가 왔을 때 이슬이 그 빗방울이 맺혀 있지 않고 떨어지게 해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대량 면적 같은 경우는 뭐 그 비료 살포기 같은 거, 그 에어 나오는 걸로 확 불어서 떨어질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조금씩 관리할 때는 빗자루 같은 거 가지고 살짝 살짝 해주고요. 중간에 약제를 한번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자재 같은 거를 준다고 하면은 뭐 그 뭐라고 할까요? 그 아인산이나 또 아니면 과산화수소 또 이런 거 오일 같은 자담 오일 같은 걸 좀 주어서 일반적인 벌레가 달려들지 못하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하시면은 보통 이제 지금 심으면은 11월 중순 이때 이제 김장할 때 먹겠죠. 근데 지금 심었을 때, 지금 9월 22일경 됐는데 지금 심으면은 두 번 분할밖에 안 돼요. 두 번 분할밖에 안 되고 세 번 분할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쪽이 이제 쪽파가 조금 생산이 적겠죠. 그래도 먹는 건 문제가 없고요. 요거를 이제 내년까지 두어서 내년 봄에 잘 키워서 6월 달에 종자 수확을 하려고 하면은 이제 6월 달 되면서 노릇노릇 쓰러지려고 할 때 살짝 뽑아 놓으면은, 뽑아서 놔두면은 밑이 동글동글해지면서 조금씩 이제 저기 영그러지죠. 이제 대하고 같이 이렇게 굵기가 비슷했던 게 조금 동글동글 야무지게 밑이 들어 이제 차면은 요거를 이제 따서 잘 보관을 하면은, 망에 말려서 보관을 하면은 내년에 종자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쪽파를 제가 조금 늦게 심으면서 쪽파 심는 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늦게라도 쪽파를 심어서 생산량이 조금 반감된다 하더라도 지금 심어서 먹겠다 하는 분들은 참 좋아요. 특히 올해는 배추도 무도 모든 농산물들이 농사가 엉망이 됐습니다. 열기에 그렇고 벌레에 그렇고 올해는 특히 배추 좀나방이 심했고요. 그래서 좀 모든 농산물 값이 비싼데 비싸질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비쌀 거예요. 이런 때 이 쪽파 같은 거라도 잘 심어서 좋은 농사를 하고 수확을 잘해서 좀 식탁에 재료비를 줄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텃밭 농사도 잘 하시면서 또 즐거운 먹거리, 또 좋은 먹거리, 또 안전한 먹거리를 내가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시고 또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 좋아요도 눌러 주시고 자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